네, 여기는 아라이의 부스입니다. 아라이는 유럽에서도 알아주는 프리미엄 헬멧이죠. 어, 워낙 유명한 브랜드니까 내부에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아라이는 사실 크게 달라지지 않는 회사. 어, 그리고 제가 이거 최근에 우리 그 저기 어, 아라이 코리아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거 <laughs> 재밌는 겁니다. 요거 한번 제가 시연을 한번 해볼까요? 지금 이게 뭐냐면 아라이 헬멧의 모체 있죠? 이거 돌지마. 그렇지. 아라이 헬멧의 모체를 사람들이 직접 밟아볼 수 있게 여기 손잡이 만들어 놔가지고 안전하게 해서 올라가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꿈쩍도 안 해요. 꿈쩍도 안 합니다. 팡팡 뛰어보라고 했는데 꿈쩍도 안 합니다. 모체가 단단하고 강해야지 충격을 흡수하고 흘려낼 수 있다 라는 개념에 만들어 놓은 겁니다. 사실은 아라이 코리아를 방문하시면 헬멧 모체 위에 이거보다도 더 편안하게 <laughs> 올라가서 밟아보실 수 있게 해놨어요. 백오십 킬로그램의 체중을 갖고 있는 라이더분이 올라가셨는데도 멀쩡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자, 짜자자짜짜. 애매하네, 이거 움직이는 게. 자, 이쪽에는 아라이 헬멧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설명해 놓은 단계별 모습이 있고요. 요게 말입니다. 요게 이제 파이버를 바람으로 쏴서 마치 새 둥지처럼 먼저 만들어요. 이게 기본 형태를 만드는 첫 번째 preformer가 단계입니다. Preformer 단계를 거쳐서 이런 것들과 함께 집어넣어 가지고 몰드에 넣어서 부풀려 가지고 정착을 시킵니다. 수지를 당연히 쓰고요. 그리고 보시면요, 여기 헬멧들 쭉 전시를 해놨는데 여기 보면 이 아라이 헬멧의 강점이 무엇인지를 다 표시해놨어요. 보시면 여기 그 헬멧은 이렇게 커팅되어 있는 부분들이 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의 강성을 높이기 위해서 여기다가 슈퍼파이버를 짜서 덧, 덧댑니다. 이걸로 해서 강성을 확보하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은 과거에 그 아일톤 세나가 그 에프원에서 사고로 사망할 때 여기가 관통돼서 죽었어요. 그래서 그것이 그 이후에 에프원 헬멧을 만들 때 그 부분을 강화할 것을 요구했고, 그것을 수행한 아라이 헬멧은 이 기술을 나중에는 첫, 최초에는 여기 위에다가 테이프 같은 거를 바르는 방식으로 강화를 했었거든요. 그것을 아라이는 자체적으로 내부에서 그 생산할 때 만들어지게끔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전시되어 있는 게 아라이의 이피에스들인데요. 이들이 사용하는 게 이피에스를 한꺼번에 한 방에 성형을 하면서 이렇게 충격하는 부위들에, 충격을 받는 위, 위치들에 따라 가지고 강성, 뭐 폼의 그 밀도 자체를 다르게 하는 multi density 어, 이피에스를 만들어냅니다. 요거는 아라이만 갖고 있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게 일체형으로 있을 때하고 요 각각의 부분들을 쪼개가지고선 배치했을 때하고는 다르기 때문이죠. 왜냐면 충격이 한 번에 쭉 이어져야 되는데 그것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고요. 근데 그게 아예 단절이 되어 있으면 그게 이어지지가 않습니다. 충격이 온전히 분산되지 않고 중간에 끊긴다는 소리겠죠. 어, 여기도 계속 다 그렇게 아라이가 갖고 있는 기술적인 특징과 성능들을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을 전시를 해놨고요. 어, 지금 이쪽에 있는 것들은 콘셉트 엑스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라피드 네오라는 이름으로 판매되고 있죠. 근데 유럽에서는 콘셉트 엑스이라고 해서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어, 눈빛이 좋네, 라이더가. 모델분이 눈빛이 아주 좋은 분이에요. 아, 그리고 아라이 사장님 나이가 정말 이제 많이 드셨는데 여전히 정정하시고, 예, 신뢰를 주시는 분입니다. 지금 최근에 일본 자동차 공업 그 저쪽에서도 그 헌액되신 게 있던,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에프아이엠에서도 공로상을 받으셨습니다. 굉장히 특별한 공로를 세웠다. 라이더들의 안전을 지키는 데 있어서, 선수들의 안전을 지키는 데 있어서 굉장한 공로를 세웠다라고 해서 추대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쭉 헬멧들 써볼 수 있게 테스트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어떤 그래픽이 새로 나온 게 있나 싶어가지고 들어와 봤습니다만, 오이! 요건 에이치알씨 컬러 뉴 에이치알씨로군요. 멋진데? 알엑스 세븐 엑스입니다. 이게 알엑스 세븐 엑스 헬멧이 그 유럽에서는 보시다시피 알엑스 세븐 파이브 에보 요렇게 나옵니다. 에이치알씨 에스피. 오, 멋진데? 그리고 현행 그 스폰서 선수들의 그래픽들이 쭉 있고, 요거 못 보던 거네요. 스펙트레 사이언. 오, 이 컬러 너무 예쁜데? 약간 뭐랄까 그 현대미술 느낌이 나는 그런 그래픽이에요. 멋집니다. 그리고 요번에 나온 거 오카모토. 오카모토 선수의 그래픽. 약간 옛날 노릭 선수의 그 느낌이 약간 나네요. 그리고 어, 여기 룡인가? 멋진데? 아주 멋지게 잘 그래픽 디자인 돼 있고, 나머지 그래픽들은 아마도 국내에서도 다 보셨던 그래픽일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퀀틱, 퀀틱, 퀀틱의 헬멧, 퀀틱 헬멧들인데 국내에서는 아스트로 지엑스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는 투어링 컨셉트의 헬멧입니다. 여기 보면 국가별로 이거 독일, 이탈리아, 유케이, 유에스에이 이렇게 국가별 콜렉션이 네 개가 생긴 것 같고요. 어, 그래픽들이 많이 좋아졌어요. 이것도 멋지다. Swirl Red, 요건 Swirl White라고 되어 있는데 굉장히, 아, 이거 되게 아스트랄한데? 멋진데요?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투어크로스 파이브 헬멧입니다. 한국에서도 판매되고 있는 투어크로스 제품들이 쭉 있죠. 근데 국내에 없는 그래픽들이 꽤 많이 있어요. 보시면 여기 지금 아까 전에 봤던 퀀틱에서도 봤던 것처럼 그 국가별 컬러, 미국이고 이탈리아고 옆에 독일이고 영국입니다. 이런 것들 적용되어 있고, 어 그러네요. 이거 투어 파이브 크로, 투어크로스 파이브의 스트리트 버전으로 컨버전이 가능한 요 시스템이 발표가 되었군요. 요거 아직까지는 국내에서는 저도 이 시스템을 못 봤는데요. 어, 조만간에 국내에서도 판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비크가 있는 타입이잖아요. 요거를 빼서 그 스트리트 타입으로, 예, 슈퍼모타드나 이런 거 탈 때 되게 잘 어울리겠어요. 요렇게 만들어 놓은 거 투어크로스 파이브 전시되어 있는 거 들여다봤습니다. 이쪽은 모토크로스 헬멧이죠. 모토크로스 엠엑스 파이브 에보로 버전이 up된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봤던 swirl 컬러가 여기도 적용되어 있네요. 되게 멋진데요? 오. 사실 이 모토크로스 내지는 오프로드 전용 헬멧으로 나오는 헬멧들은 국내에서 사실 많은 판매량을 갖고 있지 않아 가지고 어, 도입이 많이 안 되는 것도 좀 있는데요. 아라이 헬멧은 뭐 아라이 헬멧이니까요. 아라이 헬멧답게 만들어 놓은 헬멧들이니까 들여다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런 것도 멋지네요. 이거 굉장히 멋진데요? 모타, 슈퍼모타드에 같이 쓰면 정말 멋지겠어요. 요런 화려한 컬러도 멋지고요. 이거 진짜 멋지다. 이거는 꼭 수입하셔야겠다. 진짜 멋지다. 와, 멀티 컬러 정말 멋지네요. 아, 요게 지금 레플리카군요. 아드리안 반 베버른, 그 베버른, 아, 아, 에이드리언 반 베버른의 레플리카 헬멧으로 나온 거네요. 이거 뭐 저기 몬스터 에너지 혼다 에이치알씨로 다카르 랠리를 뛰었잖아요. 에, 그 레플리카 헬멧이 요렇게 나왔네요. 요건 무조건 들어오셔야겠습니다. 네, 아라이 헬멧 부스는 사실은 뭐 별다를 게 없어요, 항상. 하지만 아라이 헬멧의 가치에 대해서 항상 굉장히 열심히 홍보하고 있고, 그것을 동조하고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와서 꼭꼭 들여다보고 갑니다. 별로 달라지지 않지만 항상 변화하고 있는 브랜드 아라이 부스 들여다봤습니다.